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 오늘이 사월 육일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그 저 수많은 영상 속에서도 한 번도 어, 여러분께 이, 소개하지 않은 이 계상 올리는 방법을 오늘은 음, 이 앞에 보이는 이 두 통을 가지고 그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방법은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께, 제, 저도 오랜만에 뭐 이런, 이런 계상을 올려보고, 어, 해서 또 그리고 지금쯤에 계상을 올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또 소개도 시킬 겸 또 그리고 저도 나이가 나이 많지 지난해 다르고 올해 다르고 몸도 자꾸 쇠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젊으신 어, 후진분들을 위해 어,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음, 상식, 뭐 기술할 것도 없고 상식을 그래도 한 가지라도 어, 알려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어, 여러분께 이, 제가 하는 방법을 어, 한번 선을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 실행하려는 이 계상 방법은 사월 중에 사월 한 오일경이 지나고 날씨가 낮 기온이 좀 많이 풀렸을 때 이때부터 실행하는 방법입니다. 아, 저도 진짜 오랜만에 한번 해봅니다. 오늘이 사월 육일이니까 사월달이죠. 에, 그리고 제가 일을 하면서 설명드리는데, 제가 작년, 재작년인가 한 삼 년 전에 위에 상단에 이거 헛집을 살아 올리는 걸 절대 이렇게 뭐 일일이 뜯고 청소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위에 이 상단에 이 헛집을 뜯게 되면 겉보기에는 위가 미끈하니 남보기 좋지요. 남 보기에 참 좋지요. 그런데 위에 자꾸만 뜯게 되면 상단에 집을 지어 올리는 걸 포기하고 하단에다가 자꾸 집을, 하단으로 집을 지어 내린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막상 계상 올릴 때 이 단상 하단에 있는 숯불을 막 비워내고 하려면 참 일이 많지요. 그래서 어, 별것 아닌 듯 하지만 이것도 어, 꿀벌을 키우는 데 있어 가지고 어, 뭐 중요한 한 가지 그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뭐 유튜브 상에 보면 저처럼 이래 헛없이 해놔놓고 있는 사람이 위에 위쪽에 이렇게 해놓고 있는 사람이 제 눈에는 거의 안 보였습니다. 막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 뭐 앞에 그것만 그 생각하시고 하는지 모르지만 청소를 그렇게 말끔하게 하는데, 그건 젊으신 분들은 그 보고 따라하기를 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소비를 떼 보이겠는데 좀 소문 앞에 벌이 조금 뭉쳤지요. 이 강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어, 제가 계상을 올리는 방법을 에, 여러분께 해 보이겠습니다. 왕은 저는 절대 소비를 갈라서 중간에 끼우지, 중간에 끼우지 않는다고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산란이 항상 안에서부터 밖을 하고 빙빙 돌아가면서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빠르게 일을 처리하려면 이를 벌을 슬쩍 트고 하단에 거의 헛집이 없지요. 이렇게 하고 어, 벽 쪽에 소비를 한 장 붙이고, 이게 빨리 하는 방법입니다. 거의 하단에 헛집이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뭐 벌한통 계상 올리기 뭐 시간 뭐 별로겠죠. 이런 식으로 해 나가면 됩니다.
원래는 뭐 제가 무슨 예상하지 않은 사고로 해가지고 벌을 에, 늦게 사 이래 사월달에 계상을 올리게 돼 가지고 에, 제 영상 속에서는 보지 못한 처음으로 계상 올리는 방법을 여러분께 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고 어, 아따 이거 뭐 이렇게 점일장이 있노? 점일장이 이게 화분장입니다. 요렇게 양귀를 따고 여기 가운데 여기 약간 구멍을 내고, 이건 역시도 이 양귀를 이렇게 따고 여기 가운데 부위에 조금만 이렇게 하고 넣어두면 벌들이 계상을 올리게 되면 상단으로 다 치받쳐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소비를 어, 여기 보면 이것도 여기에 먹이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넣으시고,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군시가 좀 좋은데도 분봉률은 나지 않았습니다. 이러고 공소비 사 매를 넣어서 그러면 합이 칠 매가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격앙을 치시고, 봉판이 사 매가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어, 팔 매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칠 매, 계상에 팔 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일하는 걸 보셨겠지만 저는 소비 사이에 절대 소비든 소초광이든 어, 잘 넣지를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듯 여기 빼어 올린 삼매가 여기 한쪽에 이쪽을 여기서부터 요리로 몰려 있고 하단에 삼매도 앞쪽으로 딱 모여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절대 소비 사이에 에, 소비를이든 그 뭐 다른 무엇이든 집어넣는, 에, 집어넣게 되면 벌을 어, 안 그래도 계상을 올리면 벌이 흩어지는데, 그렇게 되면 벌을 완전히 흩어지게 만들어 가지고 어, 벌들이 이 충을 보호하는데 벌이 뭐 아주 건강하지가 못합니다. 이 뭐 보시듯 이렇게 에, 간단합니다. 제가 얘기하면서 하는 통에 어, 조금 더딘 듯 한데 또 요, 요것도 하는 김에 에, 요거는 또 조금 더 다르게 여러분께 이 계상 올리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앞에 올린 것보다는 조금 금방 올린 것보다는 조금 약한 듯 하지만 이게 또 어, 계상 올릴 때가 되십니다. 그리고 사월달 지금쯤부터는 벌을 너무 강하게 붙도록까지 기다리시면 피렌코 분봉열이 나게 됩니다. 삼월달보다는 조금 약한 듯 할 때 계상을 올리셔야지. 하지만 뭐 저 그런데 에, 지역 따라 조금은 틀리겠죠. 저 이 차지 상강 고냉지 같은 데는 아직까지는 조금 강한 듯 해서 에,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음, 어제 제가 어, 영상 속에서 저 양주에 계시는 이철님이가 그분이 아, 저한테 왕대도 지난해 해가고 했는데 그분이 질문을 했었는데 양주 양평이라든가 양평 같으면 이 차 반지역 정도 되죠. 꽃피는 게, 아가씨 꽃피는 게. 벌은 계상을 지금 올릴 때가 됐는데 아직 날씨가 아침으로 영하로 떨어지고 해서 날씨가 좀 춥다고 얘기하시면서 걱정을 하셨는데, 날씨가 좀 가리, 날씨가 좀 추울 때에는 계상은 지금 제가 현재 실행하는 이 계상이 아닌 막계상, 하단의 소비를 건드리지 않고 그냥 계상을 막, 어, 위에 소초광 계상이든 소비 계상이든 계상을 막 올리는 게 좋습니다. 날씨가 조금 추운 지방은 어, 지방 따라 조금 좀 다르겠죠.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 방법은 어, 사월 달에 이 남쪽에서 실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 왕대는 이 매, 삼 매 여기에 주로 왕대가 많이 달린다고 했습니다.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소비가 좀 벌어지면 제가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듯 이렇게 떼서 하단에 왕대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피시고, 어, 왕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삼 매체가. 그리고 이 매를 또 떼보고, 조금 전에 제가 소비를 잘못 넣었는데 소비를 넣을 때는 이렇게 돌려서 뒤쪽에 여기가 먹이가 많지요. 요렇게 돌려서 넣으시고, 어, 첫 장은 무조건 털어서 저같이 이래 먹이 많이 해가지고 어, 키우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첫 장은 요런 식으로 여기서 요렇게 위에 요래 베시고 베 가지고 어, 넣으시면 나중에 마지막 이 화분장이라서 이거는 다시는 뺄 일이 없겠죠. 나중에 꿀 먹도록 단도리 할 때 여기 남은 부위에 꿀이 그냥 남아 있는지 없는지를 에, 살펴보시고, 그때 에, 조금이라도 봉개가 된 상태로 남아 있다면 에, 그걸 또 다시 베주면 되겠죠. 이렇게 배나면 대체로 다 그저 어, 퍼 올리게 됩니다. 계상으로.
제가 앞에 영상은 이 두 장을 두고 안에 요 넉 장, 화분장 칼질하고 그렇게 뺐죠. 그런데 에, 지금 또 하는 방법은 처음부터 내가 이 안에 거 이거 그걸 뺀다고 그러는데, 처음부터 무조건 가령 이게 청소를 하고 이게 첫 시작점이라면 이렇게 격리판으로 키우시는 분은 뭐 격리판을 또 따로 한 개 계상에 올리고, 저 같은 경우는 보온판을 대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고 사양을 이제 한 사, 오일 정도 있다가는 사양을 끊어야 되겠는데 사양액이 너무 많네요. 허허, 이것도 꿀장이 돼. 큰일 났네. 이거는 어떻게 된 놈이 공판이 별로 없네요. 너무 점일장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에 살랑가고 이 안장 이 두 장은 완전 꿀장을 집어넣어 놨네. 내가 일을 왜 이렇게 해놨었고, 이거는 많이 빼올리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이 통은 막 너무 점일이 많이 되어 있는 관계로 이거는 그냥 뭐 참 구경 삼아 보기만 하시고, 요렇게 여기 구멍을 내줍니다. 보시고 어, 앞에 이 통 올리는 영상을 그걸 어, 참고하시고 이렇게 에, 따라 하기를 해보면 됩니다. 뭐 별거 아닙니다. 무엇이든 알고 나면 모를 때 어렵지. <coughs> 와, 따 먹이 욕심 세다. 그놈의 종자.
산란을 하는 꿀장이든 무엇이든 꿀장이 있다면 이렇게 제가 조금 전에 그림에 보여드렸던 여기 두 장은 이건 산란 조금 했지만 완전 꿀장입니다. 이럴 때에는 이 공소비 완전 꿀장인데 이렇게 한 장을 안으로 요리 집어넣어도 사이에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꿀장이라도 산란이 많이 됐을 때는 소비를 벌려서 어, 넣는 건 좀 불리하지요. 제가 불리하다고 말씀드렸고, 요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뭐 제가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한 그 생각과 달리 너무 어, 안에 메기가 너무 과한 관계로 어, 막 그냥 이렇게 먹이가 많을 때는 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걸 여러분께 예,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아마 제가 정소를 할 때, 저는 뭐 정소를 할 때 꿀장이고 뭐고 그거 어, 생각 안 한다고 막 집어넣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좀 내가 봐도 꿀장이 좀 정도가 심하네요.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저래도. 그리고 하단에 꿀장이 좀 많고 심할 때는 어, 계상에 어, 완전 공소비 완전 공소비를 이렇게 넣어주면 에, 벌들이 하단에 먹이를 치올리고 산란을 하는데 좀 산란을 많이 하는 데 있어서 좀 유리하겠죠. 그 점도 어, 별것도 아니지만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완전한 공소가 석장, 여기 한 장, 넉 장이 들어가십니다. 이렇게 올려 놓으면 어, 하단에 있는 메기를 에, 위로 뽑아 올리면서 어, 산란을 잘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어, 유월 거의 말까지는 왕이 최고조로 어, 산란을 많이 할 때지요. 그리고 지금 산란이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의 산란이 어, 일 차 반지역, 일 차 지역 어, 끝물부터 해가지고 일 차 반지역, 이 차 지역, 어, 아카시 역봉 음, 산란 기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부터 약간 온도가 좀 그래 하지만 아직까지 아침으로 이제 뭐 며칠 전만 해도 여기가 영하로 떨어지고 했는데 지금은 영하로 떨어지지 않지만 아침 공기가 좀 찹니다. 그래도 지금부터는 꿀벌을 계상 올리고부터는 약간 느슨한 듯 그렇게 키워 가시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아주 초강군으로 강군 올릴 때는 일, 이, 삼월 추울 때 그렇게 키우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약간의 약군인 듯, 약군이 아니고 딱 적정군 어, 늘 그래 유지하시면서 키우는 게 좋고, 어, 아까시 꿀 먹기 한 십 일 전부터는 그 벌이 터지면 초강군이 되겠다 할 정도로 벌을 강하게 에, 되도록 해서 어, 조치를 또 취하면 되겠죠. 오늘은 또 제가 오랜만에 이 뭐 사월 달에 지금 시기에 올리는 계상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